안녕하세요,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동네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경기도 광주 오포읍 고산리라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은 태전지구와 맞닿아 있는 곳으로 이번에 포스코 더샵, 오포 더샵이 순위 내에 모두 분양이 완료된 곳인데요. 그만큼 입지적으로 참 좋은 곳입니다. 분양가가 평당 1350에 분양이 되었는데도 순위 내에 마감이 되었고요. 여기에 후불제 이자며 확장비까지 합치시면은 4억 중반대까지도 가는 곳인데, 오늘 보실 빌라 같은 경우에는 38평형이 2억 4,800 고야층이고요. 일반층은 2억 3,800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외관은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평지에 있고 고산이 완전 초입에 있기 때문에 태전지구 중심상가에서는 조금 멀 수가 있어도 43번 국도나 앞으로 생길 제2경부고속도로 오포 IC는 정말 근접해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집을 하나하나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장과 야외 주차장 둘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세대당 한 대에서 1.5대 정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이 산으로 되어 있어서 전망도 굉장히 좋고 공기도 좋은 곳입니다. CCTV는 한 동에 4대씩 설치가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늘은 4층 세대, 고야 세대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일반층보다 1,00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굉장히 펜션처럼 층고도 높고 집에 답답함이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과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그린톤으로 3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전용이 23평이나 되는 넓은 집입니다. 최근에 분양하는 곳 중에 이렇게 사이즈가 넓게 나오는 데가 많지가 않은데요. 오늘 보실 집은 38평형으로 굉장히 답답함 없이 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을 둘러보시면은 굉장히 넓은 창호가 눈에 띄는데요. 앞쪽으로 산 view가 쫙 보이는 굉장히 일조권도 좋고 조망권도 살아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시골 느낌도 나면서 정겨운 동네가 바로 이 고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은 조금 시골 느낌이 많이 나더라도 3년 뒤에 더샵이 들어올 때쯤 되면은 굉장히 이 동네가 많이 바뀔 건데요. 고산지구에는 도서관도 예정이 되어 있고 태전지구 중심상가까지 이용을 하시기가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거실 주방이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4층만 이렇게 고야세대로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답답함 없이 주거생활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아트월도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단 디귿자로 거의 네모자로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쓰실 수 있는 한 4인 정도 바 형식으로 높은 의자 놓고 쓰시기가 좋고요. 앞쪽으로는 3구 가스렌지, 2구 대형 후드, 그리고 위쪽으로는 보조등과 상부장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네요. 수전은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까지 조리대 활용 가능하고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다양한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냉장고 자리는 오픈형으로 두 대가 가능한데 이쪽에 박스를 짜셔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오픈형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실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앞쪽에 있는 가구가 보일러를 가리게끔 이렇게 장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총 방 3개 중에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방들이 모두 이렇게 넓은 통창이 있어서 사실 답답한 방이 하나도 없습니다. 방 앞쪽으로 보시면은 멀리 보이시는 게 태전지구, 그리고 앞쪽에 비어있는 곳이 모두 고산지구, 더샵이 1400세대 들어올 예정이 있고요. 평지에 굉장히 녹지가 많은 곳입니다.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공용 욕실 옆쪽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역시 넓은 창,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작은 방은 조금 사이즈가 협소하게 되어 있고 옆쪽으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사용하기 좋은 알록달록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그 다음 보실 곳은 마지막은 안방인데요. 안방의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으며 드레스룸에 욕실까지, 그리고 안방 역시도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과 거실 총 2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앞쪽으로 침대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쪽으로 화장대를 설치를 하셔도 되는 공간입니다. 안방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떻게 가구 배치를 하셔도 사실 큰 걱정이 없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실 텐데요. 타일은 조금 색상이 <clears throat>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아주 넓진 않지만 시스템 행거로 되어 있어서 자주 입는 옷을 이쪽으로 걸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고산지구에 위치한 38평형 2억 4,800짜리 고야세대 모두 보셨습니다. 이곳은 실입주금이 없으셔도 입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실입주금이 걱정이시라면 한번 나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초기 투자 금액이 많이 없으셔도 분당 판교 쪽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넓은 집, 주변 아파트 시세 대비 40% 50% 저렴한 곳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습니다. 마무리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